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의 감정적 조작에 맞서기 위한 감정적 방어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의 감정을 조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조작은 주변 사람들에게 심리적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알아차리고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르시시스트의 감정적 조작을 인식하고 대처하는 방법을 구체적인 예시와 연구 결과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감정적 조작을 통해 타인을 통제하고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려 합니다. 그들은 주로 감정적 조작, 가스라이팅, 과도한 비난 등을 통해 상대방의 자존감을 낮추고 혼란을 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의 실수를 과장하거나 왜곡하여 상대방이 자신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은 자신의 판단력에 대한 확신을 잃고 나르시시스트에게 더 의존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자주 노출되는 사람들은 높은 스트레스와 불안, 낮은 자존감을 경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선 나르시시스트의 감정적 조작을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상대방의 감정을 조작하여 자신이 유리한 상황을 만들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이 불안하거나 혼란스러워하는 상황을 만들기 위해 거짓 정보를 제공하거나 사실을 왜곡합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은 자신의 판단에 대한 확신을 잃고 나르시시스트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노출된 사람들이 자신의 판단력에 대한 신뢰를 잃고 나르시시스트에게 더 의존하게 된다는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을 인식하는 첫 번째 단계는 그들의 행동 패턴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주로 자신을 우월하게 만들기 위해 타인을 비난하거나 깎아내립니다. 그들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항상 다른 사람의 잘못으로 돌리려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나르시시스트 상사는 팀의 실패를 항상 팀원들의 탓으로 돌리고 자신의 책임은 회피합니다. 이러한 행동 패턴을 이해하고 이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경계를 넘나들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으려 합니다. 이럴 때 자신의 경계를 명확히 하고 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 친구가 당신의 시간을 지속적으로 요구할 때 이를 거절하고 자신의 시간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대한 효과적인 방어 전략입니다. 세 번째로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의 감정을 조작하여 자신이 원하는 반응을 얻으려 합니다. 이럴 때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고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 배우자가 감정적으로 당신을 압박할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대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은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과 필요를 명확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고 자신의 욕구를 우선시합니다. 이럴 때 자신의 감정과 필요를 명확히 표현하고 이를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 상사가 당신에게 과도한 업무를 요구할 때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하고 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자신의 감정과 필요를 명확히 표현하는 것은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맞서기 위해서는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타인을 고립시켜 자신의 조작에 더 쉽게 노출되도록 합니다. 이럴 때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가족과의 대화를 통해 자신이 겪고 있는 상황을 공유하고 그들의 지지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지지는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대한 효과적인 방어 전략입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할 때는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은 심리적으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심리 상담이나 치료를 통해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효과적인 대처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심리 상담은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대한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상으로 나르시시스트의 감정적 조작에 맞서기 위한 다양한 방어 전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은 매우 파괴적일 수 있지만 이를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방법을 배운다면 그들의 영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내용을 통해 나르시시스트의 조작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자신의 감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